네, 안녕하세요. 매집주만 경력 십이 년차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자, 최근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관련된 관심이 몹시 뜨겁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도 인공지능 회사 엑스에이아이 설립을 하였고, 어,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코인 어떤 걸 들어가야 되지? 고민이 많을 겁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이미 한 차례 폭등 랠리가 있었죠. 이제는 이 코인 시장 쪽에서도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폭등 랠리를 할 겁니다. 자, 이 부분 뒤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후반부에는 이 airdrop에 관련된 설명까지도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공짜 수익이라서 안 받으면 손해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니까 월 이백만 원 꼭 챙겨서 부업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최근 아비트럼 실전 매매 영상 먼저 보여드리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입니다. 현재 사월 매집주 무료방이고요. 지금 인원 팔백이십이 명 들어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비트럼 팔백구십만 원 수익이죠. 그리고 이분은 삼천이백만 원. 자, 마우스 커서 내릴 때 오른쪽 옆에 사월 십사일 날짜 뜨는데 지금 방 분위기 어때요? 굉장히 좋죠. 사진 이미지만 띄우는 건 포토샵 조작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팔백 명이 넘는 방에서 제가 직접 스크롤을 내리며 보여드리는 거는 이 모든 수익과 분위기가 사실이라는 겁니다. 수익률이 안 좋으면 이 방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이런 대화 인증 못하겠죠. 자, 아비트럼 너무 잘 가네요. 또 이런 말씀 해주고 있고요. 자, 이런 선물 매매 칠백육십 퍼센트, 이거는 그냥 자주 있는 서비스 수익입니다. 자, 돈이 돈을 낳습니다. 이거 진짜 맞는 말이에요. 수익을 계속 보면은 이제 원금이 늘어나고 원금이 늘어나면 수익 금액은 당연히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자, 코인 쪽 뭐 현물 매매, 이런 선물 매매 수익률 진짜 상위 일 퍼센트라고 제가 자신합니다. 그리고 이 무료 카톡방이 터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 진짜 터 무시 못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수익 내는 거 승률이 지금 거의 구십칠 퍼센트예요. 자, 카톡방에 대화가 너무 많아서 사인 놓치면 어떻게 하죠? 라는 걱정할 수 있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문가만 매수와 매도 사인을 줄 수 있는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삼일 아비트럼 천육백이십 원 이하로 진입드렸고 비중 삼십 퍼센트 태웠죠. 비중을 많이 태운다는 건 그만큼 확신이 있다는 겁니다. 확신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정보를 안다는 거고, 저는 국내에서든 뭐 이제 해외에서든 정보를 얻는 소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코인 쪽 호재 나올 만한 일정 웬만한 거 다 알고 있고 정리해 놓은 파일 당연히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 저한테 진단 받으세요. 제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종목 열 개, 뭐 열다섯 개 가지고 있으시죠?
물려 있는 게 대부분일 거고, 어쩌다 수익 나는 거 분명히 삼 퍼센트에서 뭐 오 퍼센트 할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돈 절대 못 법니다. 종목 개수 무조건 줄여야 돼요. 아무리 많아도 이 세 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종목 개수 최소로 해서 비중 태워야 돈을 법니다. 자, 사놓고 존버하지 마시고 사자마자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세요. 자, 이 방 카톡 무료방인데 터가 굉장히 좋아요. 자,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이 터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재료, 이슈가 있는 종목만 매매를 합니다. 당장 터질 재료나 이슈가 없으면 종목이 가지를 않아요. 매집 흔적이 완료된 종목들 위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매집을 시작하는 종목들은 기간이 육 개월, 일 년 오래 걸리죠. 저는 이거 바라지 않습니다. 매수가 끝나고 이, 삼 일 혹은 일, 이 주 뒤에 바로 슈팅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선호를 합니다. 이것저것 단타 매매 이십, 삼십 개 진행하지 않아요. 제대로 크게 수익 내 매집주 한두 종목으로 비중 크게 태워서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부탁드리고요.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사월에 진행하고 있는 매집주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 크립토 지피티 에이아이 중심 블록체인 위에서 천만 달러 벌었다. 이 크립토 지피티는 레이어 투 블록체인이고 이 천만 달러 한화로 약 백삼십이억 원이죠. 자, 이미 인공지능 에이아이 블록체인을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이 주식시장에서는 전기차가 지금 메가 트렌드입니다. 에코프로 무려 주가 일곱 배 뛰었어요. 자, 코인 쪽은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로 이 레이어 투 코인, 뭐 영지식 증명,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 메가 트렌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코인 시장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는 이 머스크까지 가세를 하면서 이 팬케이크 스왑과 이 유니스왑에서 이 엑스에이아이와 관련 코인이라고 홍보하는 이 가짜 암호화폐도 여러 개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는 진짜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관련된 코인을 찾아야겠죠. 이제 누구나가 다 알 정도가 되면 이미 급등을 한 상태일 겁니다. 우리는 항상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질 때 미리 매집을 해놔야 급등 시세 크게 먹는 거고요. 자, 관련된 명단 일 차적으로 정리해놨고 이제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후보 두 종목 분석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곧 매집 시작할 예정인데 관련 분석서 이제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공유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종목 매매만 하지만 이 코인판에 오래 있었고 좀 경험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airdrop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 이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해서 미션 참여를 하면은 이 공짜로 한 달에 이백만 원 전후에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다 안 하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일정과 미션을 일일이 다 알아보고 찾아다니기가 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귀찮아요. 번거롭기도 하고. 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더 힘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을 서포트 해주고 잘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airdrop으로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rdrop 이벤트가 현재 네 개가 진행이 되고 있죠. 한 달에 평균 뭐 세 번에서 이제 네 번 정도 이벤트는 거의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인데 대략적으로 뭐 천사백칠십이 명 정도 있어요. 자, airdrop 일정과 이제 뭐 참여 방법 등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종목 관련된 질문도 물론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뭐 선물 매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고요. 자, 지난번에도 총 세 번 정도 참여를 해서 약 뭐 이백만 원 정도 공짜 airdrop을 받아가셨습니다. 이거 인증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airdrop 같은 경우는 그냥 참여만 한다고 뭐 백 퍼센트 당첨되지는 않습니다. 당첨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이다 보니까 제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아래 하단 연락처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 이 airdrop 참여하셔서 한 달에 이백만 원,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투자 부업한다 생각하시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